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의 나래티비. 오늘은 바로 제가 얼마 전에 했던 333 event 있잖아요. 그거의 당첨자를 발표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지금 시간이 몇 시냐, 저희가 월요일날 발표하기로 했잖아요. 25일 월요일? 지금 25일 새벽 3시. 제가 최대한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다 읽으려고 이때까지 기다렸다가 당첨자를 발표를 지금 하는 거예요. 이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세수도 안 하고 화장하고. 일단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. 아이디 류준열 홍대부인님. 류준열 홍대부인님, 저희 333 이벤트의 첫 번째 당첨자님이십니다. 이제 두 번째 당첨자님이십니다. 두 번째 당첨자님은 박이준님 축하드려요. 맨 처음에 구독하셨을 때가 50 몇 명이었대요. 그럼 진짜 오래된 거지. 50명 때부터 하셨던 거면은 진짜 완전 초창기 멤버.
따봉!
그럼 이제 마지막 333 이벤트의 세 번째 당첨자님을 발표하도록 할게요. 마지막 세 번째 당첨자님은 변지원님입니다. 박수! 너무 축하드리고요. 이분도 역시 저를 구독해주시고 도시코 때부터 저를 아셨대요. 지금 333 이벤트니까 3,000명대였는데 지금은 6,000명이 넘었어요. 엄청난 발전입니다. 제가 이렇게 발표한 세 분에게는 제가 약속한 대로 문상을 보내드릴 거예요. 저는 어쨌든 같이 하는 유튜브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서 뭐 이제 10,000명이 되면은 10,000명 이벤트를 기획 중인데 뭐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까요? 한번 아이디어를 다 같이, 제가 생각했던 거는 많은 분들이 이거 안 할까봐, 이벤트를 신청 안 할까봐 뭐였냐면은 나랑 1일 데이트. 그럼 여태까지 나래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려요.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다음번 이벤트를 공약하세요. 될 수 있습니다. 빠이로.